책 권하는 사람 고부장입니다. 오늘은 김영하, 티비엔에서 했던 알쓸 신잡 이런 데에 출연해서 국민문학박사로 불리기도 하는 소설가 김영하의 소설입니다. 오직 두 사람. 이 책에는 단편 일곱 편이 실려져 있습니다. 오직 두 사람, 아이를 찾습니다, 인생의 원점, 옥수수와 나, 슈트, 최은지와 박인수, 신의 장난, 이렇게 일곱 편의 단편 소설이 실려 있습니다. 김영하는 이천십사 년 겨울에 발표한 아이를 찾습니다를 기점으로 그 전과 그 후의 삶과 소설이 모두 달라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은 어떤 해일까요? 바로 세월호 사건이 있던 바로 그 달입니다. 그 이전에 쓰인 소설 옥수수와 나, 최은지와 박인수, 슈트에서는 무언가를 잃은 인물들이 불안을 감추기 위해서 자기 기만에 가까운 합리화로 연기하듯 살아가는 데 반해서 그 이후에 쓰인 소설 아이를 찾습니다, 인생의 원점, 신의 장난, 오직 두 사람 속의 인물들은 더 이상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불가역한 일이 생겼고 그런 일을 겪은 이들에게는 더 이상 선택권이 없이 그저 견뎌내고 버티는 수밖에 없는 삶만이 남은 것입니다. 살다 보면 불가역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가까운 주변의 사람이 크게 다치거나 죽거나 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돌이킬 수 없는 것들이죠. 흘러간 과거는 마치 흘러간 물을 되돌릴 수 없듯이, 깨진 유리잔을 원형처럼 다시 되돌릴 수 없듯이 불가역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죠. 김영하는 문학의 어떤 역할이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과거와 현재, 미래를 언어의 그물로 엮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문학은 혼란으로 가득 찬 불가역적인 우리 인생의 어떤 반환의 좌표 같은 것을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학을 통해 과거의 사건을 현재의 독자 앞에 불러오고 지금 쓰인 어떤 글을 통해 우리는 미래를 예감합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발표한 김영하의 소설은 어둡고 무겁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더 어둡고 무겁습니다. 작가는 무겁고 어두운 것조차 글로 표현하는 사람입니다. 김영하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이 책 오직 두 사람에 주는 별점은 둘입니다.